이 시간 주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우리 한 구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면. 자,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우리 한 번 더 읽을게요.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네, 송구영신 예배에 즈음하여서 오늘은 이 말씀으로 어, 주님 주시는 메시지를 어, 받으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십 분이거든요. 보통 제가 설교하는 시간 하면 한 삼분의 이쯤 지나면 해, 해가 넘어갈 것 같아요. <laughs> 원래 설교 시간을 끝에 딱 맞춰보려고 그랬는데, 음, 어, 한 해가 참 중요하죠. 한 해가 가고 새로운 해가 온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간인데, 어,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 시간을 가장 지혜롭게 보내는 것은 뭐 하면서 보내는 것이다? 예배하면서. 그렇게 믿습니다. 특별히 말씀 들으면서 중간에 제가 그렇게 꽉 막힌 목사가 아니기 때문에 중간에 되면 카운트다운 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새해를 맞이하시고 말씀 계속 들으면서 한 해를 어, 맞이하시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어, 지난 날을 지켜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면서 또 주님 주시는 말씀 듣고자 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앉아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실 말씀 기대하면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삶의 잣대입니다. 제가 제목을 그리 잡았는데요. 삶의 잣대 혹은 결산의 잣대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연말이 되고 해가 저물고 이맘때가 되면 다들 결산을 하게 되죠. 회사도 하게 되고 국가도 결산을 그렇게 하는데 우리의 삶도 그렇게 됩니다. 이맘때가 되면 누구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지난 한 해 나는 어떻게 살아왔는가, 나의 삶은 어떠했는가. 마지막이라는 시점이 요구하는 태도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오늘이 사실 마지막 날이잖아요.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사실 과학적으로는 오늘이 그렇게 특별한 날은 아니죠. 지구가 이제 한 바퀴 공전을 하면 일 년이 되는데 오늘 지나는 지점이 특별히 뭐 천문학적으로 특이한 자리이냐, 그렇지는 않죠. 그냥 공간 가운데 하나인데 그래도 우리가 인간이 이렇게 구획을 정해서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 내일이 첫날이 그렇게 합니다. 생각하면 참 지혜로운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렇게 한 번씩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귀한 삶을 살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더욱 특별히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이런 성찰 돌아보는 것이 더 깊은 의미가 있는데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는 언젠가 정말로 마지막이 찾아올 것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걸 믿고 삽니다. 이제 전문적인 용어로는 이제 그걸 직선적인 시간관이다 이렇게 부르죠. 우리 성경을 믿는 사람들은 직선적인 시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의 시작이 있고 끝이 있다. 이렇게 직선 이렇게 믿어요. 안 믿는 사람도 있느냐? 사실 바깥에 있는 분은 대부분 그걸 안 믿습니다. 순환적인 시간관을 가지고 있죠. 윤회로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시간에는 시작이 있는 것도 아니고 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이렇게 계속 무언가 반복이 되고 이어지는 것이다. 막연하게 이제 그렇게 살고 있는데 성경은 분명하게 시간의 시작과 끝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 역사도 마찬가지고 이 땅도 마찬가지고 분명히 시작이 있었다면 끝이 올 것이고 그 끝 무렵에는 어, 지나온 시간에 대한 결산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세계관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지난날의 삶을 돌아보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할 것입니다. 왜냐? 언젠가 우리가 인생의 주인 앞에 서서 인생을 마무리하게 되는 그 순간이 오게 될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어, 샘물 성도 여러분, 어, 마지막 결산을 준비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특별히 그 마지막 순간에 참 두려운 순간이죠. 뭔가 결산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굉장히 부담스럽고 두려운 순간일 수가 있습니다. 그 순간이 왔을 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준비된 인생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준비 없이 그 중요한 순간을 맞이할 수는 없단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녁 우리가 이렇게 송구영신 예배로 삶을 돌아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예행 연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의 인생이 끝나고 시간이 마무리가 되고 우리 인생의 주인 앞에서 우리의 삶을 진짜로 결산하게 될 것인데 그걸 앞두고 한번 예행 연습을 해보시는 것이죠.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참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잡은 제목이 어, 삶의 잣대 혹은 결산의 잣대입니다. 어떤 잣대로 우리의 삶을 결산할 것인가. 제가 이제 그걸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그런 시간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삶을 어떤 잣대로 성찰하고 어떤 잣대로 평가하고 돌아볼 것인가.
묵상 중에 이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주님 주시는 말씀이 이거였어요. 원래 삶을 결산하면서 이 세 가지 잣대를 가지고 한번 돌아보면 좋겠다. 세 가지 잣대가 뭐겠어요? 믿음, 그 다음에 소망, 사랑. 주님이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잣대를 가지고 우리 지난 한 해의 삶을 한번 돌아보고 새롭게 주어질 삶을 한번 설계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일 먼저 믿음으로 살았는가? 우리 성도님 지난 한 해를 한번 돌아보실까요? 여러분의 삶이 어떠했는지, 믿음으로 살아왔는가? 나는 성도로서 믿음으로 살아왔는가? 우리 잠시 한번 돌아보실까요? 지난 한 해 나는 정말로 믿음의 삶을 살았는가? 바라기는 좋은 대답이 떠오르기를 바랍니다. 점수도 좀 높게 나오시면 좋겠어요. 근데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 이제 그걸 정의를 해야 되는데, 제가 언젠가 로마서 본문을 가지고 믿음을 설교할 때에 그때도 세 가지를 했었죠. 나의 부족함을 아는 것이 믿음이다. 또 주님의 뭐예요? 충분함을 아는 것이 믿음이다. 그래서 오직 나의 시선을 누구를 바라본다고요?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다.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이 충분하니까 주님 바라보면서 합니다. 이게 믿음이라고 했는데, 뭐 저는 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걸 하나로 줄이면 뭐냐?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모신 삶을 의미합니다. 내 삶에 하나님이 들어와 있는가? 이게 믿음의 삶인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자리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게 믿음입니다. 어, 하나님이 내 삶에 의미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믿음이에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 속에 하나님이 무언가 영향을 미치고 있어야 됩니다. 그분이 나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내가 그분을 내 삶의 중심에 초대할 때에 그것이 믿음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저는 우리가 나중에 영원으로 돌아갈 때에 정말 중요한 우리 결산의 잣대가 된다라고 믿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여러분이 하시는 일 중에 하나님 때문에 혹시 하는 일이 있으신지요? 하나님이 없다면 내가 그 일 안 할 건데 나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 무언가를 하는 일이 있으신지요? 꼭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무슨 삶이라고요? 그게 믿음입니다. 또 반대로 내가 하나님만 없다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하나님만 없다면 내가 얼마든지 그런 거 하고 살 수 있는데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기 때문에 혹시 안 하는 일이 있으신지요? 꼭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뭐라고요? 그게 믿음입니다.
우리 보통 믿음의 사람 하면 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많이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분의 삶이 그랬습니다. 이분이 그 원래는 갈대아 우르라고 당시로서 매우 크고 풍요로운 대도시에 살았는데 어느 날 이분이 그곳에서 삶을 다 정리하고 고향을 떠나게 됩니다. 어, 새로운 비전을 품고 고향을 떠나게 되는데 지금은 뭐 고향 떠나는 일이 별일은 아니지만은 이때 당시에서는 고향을 떠나는 것은 굉장한 모험이었거든요. 모든 기득권과 사회적인 안전망을 포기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렇게 합니다. 아브라함 왜 그렇게 했을까요? 아브라함의 삶에 누가 들어오셨다고요? 하나님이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은 아무도 안 하는 일을 이분이 합니다. 어, 우리 사랑하는 샘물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일이 꼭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이 차곡차곡 쌓여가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의 삶입니다. 이걸 조금 선포적인 언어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라봄 플러스 내려놓음. 믿음이 뭐냐? 이전에는 바라보지 않던 무언가를 내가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이 있죠. 이전에는 우리가 이 땅의 삶만을 바라보고 살았다면 이제는 이 땅을 넘어서 뭐예요? 하늘을 바라봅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역사 속 인간의 역사만을 바라보고 살았더라면 이제는 우리가 영원을 바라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어, 아브라함도 바로 그런 비전을 품고 남들이 떠나지 않는 그런 고향들을 어, 떠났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른 사람이 바라보지 않는 무언가, 하나님이 내 삶에 들어왔기 때문에 바라보는 무언가가 꼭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근데 바라봄 플러스 내려놓음이라 그랬는데요. 그 바라봄이 정말 믿음이라면 믿음은 바라봄과 함께 내려놓음이 꼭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무언가를 바라본다는 것은 무언가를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에는 공짜는 없는 것이죠. 귀한 것일수록, 귀한 무언가 있을수록 그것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무언가 다른 것을 내려놓게 되는데 그게 또한 믿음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샘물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남들이 바라보지 않는 무언가를 바라보는 것도 있는데 남들은 꼭 붙잡고 있는 것을 나는 내려놓는 것, 이런 것도 여러분들의 삶에 꼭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뭐라고요? 그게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은 조금 많이 내려놓았는데요. 고향을 내려놓았고 나중에는 외아들의 목숨까지 내려놓았습니다. 굉장히 두려운 일이었지만은 내려놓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한번 돌아보실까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혹시 충분히 내가 잡을 수 있는데 내려놓은 것이 혹시 있으신지요? 남들은 다 그거 붙잡고 사는데 나는 하나님을 모신 사람이기 때문에 내려놓는 것이 있으신지요? 꼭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있습니다. 제일 간단하게 가까이만 봐도 지금 뭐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밖에서 뭐예요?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있는 우리 여기 모여 있잖아요. 이것도 하나의 작은 내려놓음이죠. 어, 우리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고 우리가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일정 부분 나의 재물을 내려놓기도 하고요. 나의 시간을 드리기도 하고 나의 삶의 에너지를 내려놓기도 합니다. 또 큰 믿음 품으신 분들은 인간적인 욕심을 내려놓기도 하고 나의 삶의 계획을 잠시 접기도 합니다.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참 어리석어 보일지 몰라도 저는 이 내려놓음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이라고 믿습니다. 믿음이 생긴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남들이 보지 않는 하나님과 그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사는 것이 믿음이고, 또 믿음이 무엇인가? 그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 땅, 이 땅에서 내가 충분히 붙잡을 수 있지만은 그 믿음을 위해서 내려놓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 올해도 그렇게 살았지만은 지금 한 오 분 뒤면 시작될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남들이 보지 않는 것을 바라보고 남들이 붙잡고 사는 것을 내려놓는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두 번째 잣대가 무엇이냐? 어, 소망입니다. 이것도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어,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소망이 있었는지요? 우리의 걸음에 소망이 자리하고 있었는가? 이것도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소망은 무엇이냐? 믿음이 무언가를 바라보는 것이라고 했는데 소망은 굳게 지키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믿음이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라면 소망은 그 하나님을 붙드는 삶입니다. 특별히 소망이 어떤 때에 적용이 되는가 하면 힘든 순간에 적용이 됩니다. 누구에게나 힘겨운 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누구나 그렇죠. 힘든 순간에 찾아오게 됩니다. 그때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겨내는 것, 그것이 소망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샘물성도 여러분, 어, 지난 한 해, 이제 오 분 남았는데요. 지난 한 해에 혹시 여러분들에게도 힘든 순간이 있으셨는지요?
뭐 시간이 별로 없어도 한번 돌아보세요. 힘든 순간이 있으셨나요? 네, 다 있죠. 저도 있었고 누구에게나 힘든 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그 힘든 순간에 하나님 때문에 용기를 낸 시간이 있으셨는지요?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뭐라고요? 그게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존재가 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기도 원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삶, 새로운 복을 주시기도 원하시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 삶에 어떤 자리를 원하시는가 하면 정말 힘든 순간에 용기를 주는 존재가 되고 싶어 하십니다. 그걸 다른 말로 하나님 우리의 뭐가 되고 싶어 하신다고요? 소망이 되고 싶어 하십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 삶에 정말 친밀한 교제라고 믿습니다. 목사로서 우리 저는 샘물 성도들에게 힘든 일이 안 닥쳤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혹시 저와 여러분에게도 힘든 순간이 닥친 경우가 있다면 그때 다른 데서 용기를 얻는 것도 좋지만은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품고 용기를 내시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것이 정말 귀한 인생이라고 믿습니다. 근자에 제가 주일날 다니엘서를 설교하고 있는데요. 다니엘의 삶이야말로 정말로 소망의 삶이었다고 믿습니다. 이분이 정말 힘든 시대를 살았었죠. 나라를 잃고 고향을 잃고, 어, 좀 전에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났다고 했는데 다니엘도 고향을 떠났는데 그냥 떠난 것이 아니고 다니엘은 고향을 뺏겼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비전을 품고 고향을 떠났지만은 다니엘은 나라가 망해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고향을 강탈당했습니다. 아마 더 힘든 삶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대로 다니엘은 그 힘든 시절을 견디고 버텨냅니다. 이 사람이 무너지지 않고 꿋꿋하게 그 삶을 헤쳐나갑니다. 왜 그렇게 할 수 있었느냐? 다니엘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느냐? 그분의 마음에 뭐가 있었다고요? 소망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분 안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모신 사람은 어려움 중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모신 사람은 아무리 고난이 찾아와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물론 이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오늘 주시는 말씀이 뭐냐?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존재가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런 존재가 될 준비가 되어 계신 거예요.
혹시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런저런 어려움이 찾아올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소망의 사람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주어진 시간들을 아름답게 채워가시면 좋겠어요. 제가 이번에 이거를 설교를 준비하면서 총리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다니엘이 총리가 되었잖아요. 근데 이 총리가 가진 의미가 무엇일까? 어, 제가 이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총리는 역사적으로 정말로 다니엘이 받은 직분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의 어떤 상징적인 선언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하게 그 난관을 믿음으로 소망을 품고 헤쳐나온 사람은 꼭 총리가 안 되어도 뭐예요? 그 사람이 총리다. 제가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또 한 사람 총리가 된 사람이 있잖아요. 누구죠? 요셉이잖아요. 요셉하고 다니엘의 공통점이 뭐 같으세요? 고생을 엄청 했어요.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요셉, 즉 다니엘은 나라를 뺏겨서 멀리 어떤 면에서 팔려갔잖아요. 근데 참 요셉은 더 힘들어요. 나라가 뺏긴 게 아니고 누가? 가족이 이 사람을 팔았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참 힘든 인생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나중에 그 사람이 또 뭐가 돼요? 총리가 됩니다. 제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총리라는 것이 어떤 역사적인 사건으로서 주어지기도 했지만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 같아요. 우리 인생 중에 힘든 인생들이 많잖아요. 다른 사람들 일도 잘 풀리고 그러더만은 나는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샘물 성도님, 힘든 중에도 인내하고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평가가 뭔가 하면 꼭 총리가 안 되어도 뭐예요? 그 힘든 세월을 잘 견뎌내면 내가 보기에는 네가 뭐예요? 네가 총리다. 그 선언 같아요. 네. 예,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인생의 어떤 평가가 정말 능력껏 쌓아올린 높이도 중요하지만은 이 삶의 골짜기가 깊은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고 그저 힘든 세월만 지나왔어. 그런데 성도 여러분, 혹시 그런 아픈 마음을 품으신 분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에서 용기를 얻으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평가는 그 힘든 인생 가운데에 잘 견디고 인내하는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 뭐라고 부르신다고요?
네 인생이 총리다. 네 인생이 총리다. 인내의 영광은 총리입니다. 견딤의 가치는 총리입니다. 우리 힘든 세월이 혹시 조금 찾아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소망의 인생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죠. 믿음, 소망, 그 다음 뭐예요? 사랑. 이것도 한번 돌아보실게요. 나는 원래 사랑으로 살아왔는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믿음이 방향이라면 또 소망이 인내라면 사랑은 뭐겠어요? 태도라고 생각했대요. 한순간 한순간 걸어가는 그런 태도. 우리 정말로 사랑 가득한 사랑의 사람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제가 요새 늘 이게 입을 부르죠. 설교하다 여러분 부를 때 제가 늘 뭐라 그래요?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이렇게 부르잖아요. 여러분 그거 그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진짜 사랑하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거 믿어주세요. 네, 믿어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이런 말 잘 못하는데 제가 적어도 여기 좀 진심이 담겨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예전에 목회할 때는 제가 이 말을 못했어요. 얼마 전에 그분들 한번 지나가다가 만났는데 마음으로 이게 제일 조금 죄송해요. 목사가 성도들을 사랑해야 되는데 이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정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이제 제가 너무 부족해서 그때는 목회 현실이 우리 샘물처럼 따뜻하지 못하고 많이 척박했어요. 그래서 성도들도 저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고 저도 힘들고, 그러니까 제가 진심으로 성도들을 사랑하는지 그게 정직하게 안 올라오는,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못했어요. 그냥 항상 앞에 거 다 빼고 성도 여러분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여기 와서는 제가 거의 습관처럼 뭐예요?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조금은 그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믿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이웃에 존경하는 목사님이 있잖아요. 이찬수 목사님. 제가 잊을 수 없는 말이 있어요. 그분이 어, 이런 말을 했어요. 설교는 성도들을 사랑하는 것이다. 제가 그분 배려로 그 분당 우리 교회에서 한 이 년 동안 했는데요. 미자립교회 목사님들 한 백여 분 모셔놓고 제가 이틀 동안 설교 교육을 했어요. 하루에 여섯 시간씩 열두 시간, 열세 시간 강의를 이 년 동안 했는데 그분이 끝날 무렵에 삼 분만 시간을 달라고 자기가 좀 이야기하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뭐 했죠. 그때 이찬수 목사님이 했던 말이 이거였어요. 저는 설교 강단에 올라갈 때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러 갑니다.
저는 설교는 사랑의 행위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진심으로 그 생각이 들어요. 열두 시간 강의해봐야 야, 이 한마디 안 되는구나. 제가 그래 참 그분 존경합니다. 여러분 혹시 교회 옮기실 일이 있거든 그걸로 <laughs> 그러면 안 되고, 저는 이제 그런 목사가 정말 훌륭한 목사라서 제가 그래서 사실은 저 부족하지만은 단에 올라올 때 그 마음을 새기고 올라옵니다. 나도 올라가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해 줘야 되겠다. 우리 하느님께서 사랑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느냐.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오늘 십삼 절을 보지만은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사랑장이잖아요. 그죠? 사랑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가 하면 일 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뭐예요? 사랑이 없으면 그 시끄러운 잡소리에 불과하다. 방언해봐야 뭐하니? 천사의 소리를 해봐야 사랑이 없으면 다 시끄러운 소리. 이 절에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믿음이 있어가지고 기도하면 막 산이 막 옮기는데 뒷부분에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 믿음이 있으면 뭐하냐. 사랑이 없으면 말짱황이다. 정말 대단한 선언이 삼 절에 나오는데요. 삼 절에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이 정도면 사랑 아닙니까? 그런데 뒷부분에 보시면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뭔가 하면 앞에 일 절, 이 절은 아무리 귀한 게 있어도 거기에 사랑이 담기지 않으면 뭐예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고, 삼 절은 저는 그렇게 읽어요. 인간이 워낙에 사악해서 정말로 사랑의 행위처럼 보이는 것도 뭐예요? 사랑 없이 할 수 있는 묘한 재주를 가지고 있다. 근데 나 하나님은 그런 거에 안 속는다. 너희들이 아무리 귀한 일을 해도 거기에 너희들의 사랑이 담기지 않으면 뭐예요? 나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다. 우리 사랑하는 샘물성도 여러분, 나중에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좋은 평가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것만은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그 무슨 행동이든지 말이든지 그 안에 사랑이 담겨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사랑 없이 성공하는 것보다 사랑으로 실패하는 것이 아름다운 삶입니다.
사랑 없이 흥하는 것보다 사랑으로 쇠하는 것이 빛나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 어떤 모양, 어떤 부르심 가운데 살든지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사랑이 묻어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새해가 밝았는데요. 어, 또 새롭게 우리가 한 해를 나아가야 되겠는데, 나아가실 때에 오늘 주신 말씀, 믿음, 하나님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하는 것이 있는가, 그분이 내 삶에 들어와 있는가, 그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 때문에 내가 견뎌낸 시간이 있는가, 우리 하나님 우리의 그런 존재가 되기를 바라시는 거죠. 그게 소망입니다. 무엇보다 이분이 가장 참 아끼시는 항목이겠죠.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라? 사랑이라. 이천이십삼 년 저와 여러분, 어, 주님 주신 은혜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득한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실게요. 뭐 짧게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시면서 주님, 오늘 주신 말씀대로 내 삶에도 믿음과 하나님으로 인한 인내와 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사랑이 묻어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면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인생의 영원한 주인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 내어주시고 외아들의 목숨까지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의 삶을 가장 가까이서 가장 지혜롭게 인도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세밀한 임재하심이 새해를 믿음의 사람, 소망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다짐하며 시작하는 머리 숙여 예배하는 모든 사랑하는 샘물 성도들의 삶과 걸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